한의학에서는 만성 위장장애 원인을 담음, 식적, 담적, 기체나 기울, 어혈 등으로 구분할 수 있고, 인체 정기의 허실을 따져서 기어, 혈어, 양어 등으로 구분할 수 있으며, 배속 장부와 연관지어서 비위허나 비기허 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요즘 인터넷에서 가장 많이 언급되는 명칭이 담적이나 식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보통 한의학에서 적이란 단어를 사용하는 경우는 대개 만성적이거나 아주 고질적인 상태나 혹은 종양과 같은 종괴, 즉 종양이나 덩어리가 어떤 질환의 원인일 때 사용하게 됩니다. 인터넷에서 흔히들 자신의 복부에서 만져지는 단단한 느낌을 담적이나 식적이라고 부르는 것은 아주 잘못된 표현입니다. 담적은 글자 그대로 담이나 담음이 쌓인 것이고, 식적은 식, 즉 음식이 쌓인 것인데, 이러한 표현이 오히려 많은 오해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소화관, 식도나 위장, 소장, 대장 등에서 음식물이나 음식물의 분해 산물 혹은 노폐물이 쌓일 수 있는 곳은 거의 없습니다. 간혹 게실 같은 것이 있어서 여기에 음식물 찌꺼기가 쌓일 수는 있으나, 이러한 게실을 담적이나 식적이라고 우리가 부르지는 않습니다. 심지어 위마비나 장마비와 같이 위나 장이 전혀 움직이지 않는 상황에서도 위장에 음식물이 쌓이지는 않습니다. 거의 대부분 구토로 개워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항간의 담적치료가 위장 외벽에 쌓인 음식물의 노폐물을 없애는 것이라는데, 이는 매우 잘못된 표현입니다. 소화관 내에도 음식물이나 음식물의 분해 산물이 쌓일 수가 없는데, 위장 외벽, 즉 위장의 근육층이나 장막층에는 더더욱 쌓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쌓여서 위장 외벽이 비후되고 단단하게 되는 것도 결코 아닙니다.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위장 외벽이 단단해지고 비후가 되는 것은 위나 장이 그만큼 힘들게 많이 움직여서 소화를 조금이라도 시키려고 하는 일종의 보상작용으로 나타나는 현상으로 봐야 합니다. 이는 마치 우리가 헬스와 같은 근육 운동을 하면 근육이 커지고 단단해지는 것과 같은 원리라 할 수 있습니다. 담적이나 식적은 다양한 소화불량 증상들, 즉 예를 들면 팽만감이나 구역감, 트림, 복통 등 이러한 것들이 오랫동안 만성적이고 고질적으로 나타날 때 거론될 수 있는 한의학적 원인 인자입니다. 이러한 소화불량 증상들을 유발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안 좋은 음식 습관, 예를 들면 과식이나 폭식, 야식 등, 그리고 스트레스나 심리적, 정서적인 장애, 예를 들면 우울이나 불안, 분노, 근심, 걱정 등, 혹은 기호식품의 무분별한 섭취, 예를 들면 커피나 술, 담배 등, 그리고 진통제나 항생제, 소염제 등과 같은 약물 복용 등이 1차적으로 우리 몸에 손상을 주어서 소화관의 염증 반응이나 기능 이상, 즉 소화관의 운동기능이나 감각기능의 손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염증이나 기능 이상이 오랫동안 회복되지 못하고 만성적인 상태로 진행이 되면서 염증도 만성염증의 형태로, 운동기능이나 감각기능 이상도 정상 이하로 심하게 저하되어서 만성적이고 고질적인 상황으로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즉 이러한 경과를 거치면서 만성적이고 고질적인 위장병 증상들이 나타나는데, 이러한 것들의 한의학적 원인 인자를 담적이나 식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담적치료나 식적치료라는 것은 바로 이러한 만성적인 염증 상태나 기능 저하를 개선시키고 회복시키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염증 치료는 기존의 양약으로 어느 정도 잘 치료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운동기능을 포함한 기능 이상은 변수가 워낙 많아서 쉽게 잘 치료가 되지 않습니다. 특히나 만성적인 상태로 빠져 있을 때는 더더욱 그럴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만성염증이나 자꾸 재발하는 염증 또한 흔히 말하는 소염제나 제산제와 같은 양약으로 치료가 안 되는 것은 바로 우리 몸의 회복 기능과도 연관이 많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 몸의 전신 기능이 좋지 않으면 같은 염증 상황이라도 쉽게 치료가 되지 않고 자꾸 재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만성적이고 고질적인 문제들은 기존의 양약보다는 오히려 인체 전반을 치료할 수 있는 한약이나 침, 약침과 같은 치료가 효과가 더 좋습니다. 한약은 일종의 멀티액팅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양약은 주로 한 가지 타겟만을 목표로 만들어지는 반면 한약은 몸 전반적인 상황을 고려하여 다양한 약재들을 혼합하여 여러가지 타겟을 동시에 치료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담적치료나 식적치료는 그래서 1차적인 원인이 되는 음식, 스트레스, 기호식품, 약품 복용 등을 관리 조절하면서 만성적으로 존재하는 염증을 회복시키고 정상보다 심하게 약해져 있는 소화관의 기능들, 예를 들면 운동기능이나 감각기능 등을 개선시키고 향상시켜서 불편한 증상들을 소실시키고 소화관을 포함한 인체 전반의 기능을 향상시켜 나중에 재발을 방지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